생일 축, 어, 이거 잡으면 안 돼, 자기야. 써, 후, 후.
싸후 불자.
생일 축하합니다. 이거 뜨거워서 안 돼.
오메 서럽게.
후 안 할 거야?
오케이, 니가 꺼불어.
다시 부- 다시 해줘.
뜨거워. 촌농 녹아서 그래. 촌농 때문에. 어떡해?
아 하나 하나만 해 하나만.
하나만.
노래 불러줘, 노래. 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수아의 생일 축하합니다.
자기가 잡고 싶어. 써, 후.
불어?
싸 잡. 아 뜨, 뜨거워서.
후 불어.
써, 후. 후. 촌농 때문에 안 돼.
싸후
줘.
촌농 때문에 안 된다니까?
한번 뜨거운 걸 당해봐야 정신 차리지.
후.
써, 후.
어 휘어져 휘어져.
후.
우와.
뭐야? 뭐야?